아멘. 할렐루야. 네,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노래도 나오고, 네, 굉장히 오랜만이라고 이 노래도 이렇게 막 지금 막 틀어주고 있는데 들리세요? 어, 들리세요? 이렇게 다 꺼졌네. <laughs> 아, 우리가 지난주에 그, 그 연애 토크쇼였죠? 그쵸? 그래가지고서 약간 좀 더 오랜만에 보는 그런 느낌이고, 그 이전에도 뭔가 계속 많았어요. 그쵸? 네, 그래가지고 저도 설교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랜만에 많은 은혜들을 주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칠 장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총 일곱 구절인데, 일곱 구절인가요? 여섯, 일곱 구절. 일곱 구절 저랑 여러분들이 번갈아 가면서 같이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구 절, 여러분이 이십 절 같이 돌아가면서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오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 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어리석은 고집은 손해만 늘린다. 어리석은 고집은 손해만 늘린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쓸데없는 고집 같은 거 있는 분들 있지 않으세요? 쓸데없는 고집. 네. 저희 집에는 어, 세 명의 아이들이 있거든요. 세 명의 아이들 중에서 막내 아들이 있어요. 막내 아들. 사진 좀 보여줄래요? 사진 나왔어요? 사진 못 받았어요? 네, 사진 보내줬는데 못 받았으면은 지난주에 왔었는데 혹시 지나가다가 봤는지 모르겠는데 막내 아들이 있어요. 막내 아들이 조한이가 있는데 얘가 좀 고집이 있어요. 예, 얘가 평소에도 그냥 뭐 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하는 애가 얘인데 얘가 지금 한 삼 주째 콧물 감기를 어, 달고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얘가 약을 안 먹어.
음, 엄마가 야, 약 들어간다 입 벌려라. 그래도 약을 안 먹겠다고 입을 그냥 음, 하고서는 예, 죽어도 안 먹겠다고 그러고 있어요. 근데 사실 막내 아들뿐만 아니라 그 위에 누나 둘도 사실 코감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누나들은 이 주 만에 코감기가 다 났어. 왜냐면 얘네들은 먹기 싫어도 엄마가 약 먹으라 했을 때 먹기 싫어도 예, 어떻게든 입에 넣고 삼켜가지고 어, 이 주 만에 나았는데 문제는 이 박주환이. 박주환이 이놈이 문제예요. 이놈이 약을 안 먹겠다고 이렇게 고집을 고집을 부리니까 아직까지도 집에서 혼자서 코를 찔찔거리고 있다는 거. 근데 이 막내 아들이 이 약 안 먹는 거를 보면은 사실 절 닮은 것 같아요. 예. 저도 약 진짜 안 먹거든요. 일단 저는 병원 자체를 잘 안 가요. 병원을 잘 신뢰를 못해. 여기에 이제 우리 의사 선생님, 간호사 <laughs> 선생님들 계신데 미안해, 난 병원을 잘 신뢰를 못해. 그래서 병원도 안 가고 약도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좀 장염기가 있었어요. 장염기가 있어가지고 어, 우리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이런 말해서 좀 미안한데 어, 뭐만 먹으면 그냥 다 싸버렸어. 예, 뭐만 먹으면 그냥 뒤로 막 바로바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저희 아내가 아니까 어, 병원을 가든지 아니면 좀 지사제라도 먹어라. 그런데 나도 그렇게 약이 먹기가 싫어. <laughs> 그래서 약을 안 먹고 버티면서 아이 뭐 안에 있는 거 나올 거 다 나오면 뭐 그만 나오겠지 하면서 버틴 거예요. 버텨가지고서 이 장염이 삼 일을 갔어. 그래서 삼 일 내내 그냥 먹는 대로 그냥 뒤를 쭈루룩 빵빵 뽕삥 <laughs> 하고서는 어, 아직까지도 조금 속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예, 아직까지도 속이 그렇게 좋지는 않고 그리고 똥꼬는 다 헐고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어리석은 고집이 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리석은 고집을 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리석은 고집은 개인에게 손해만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어리석은 고집으로 개인에게 또 그리고 국가 전체에게 막대한 손해를 가져오는 한 사람이 나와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바로 바로왕. 바로바로 바로왕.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애굽의 바로가 어떤 고집을 부리고 또 어떤 손해 또 어떤 재앙을 가져오게 했는지 말씀을 따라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부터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우리가 저번에 마지막으로 나눴던 요셉, 요셉 이야기가 마치고 이제 이백 년 정도 지난 후에요. 이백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요셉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로 생활을 하게 됐죠. 그런데 이 노예로 사는 게 만만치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는 고통, 극심한 고통 가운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해달라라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시 출애굽 해내기로 어, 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해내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애굽의 왕 바로, 파라오, 바로 왕 앞으로 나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세가 바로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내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바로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니까 바로가 바로 보내버렸을까요? 바로 보내지 않았다. 바로 보내는 게 아니라 죽어도 못 보내. 내가 어떻게 널 보내? 가려거든. 내가 가서 이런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못 보낸다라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 백성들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해요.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셨죠. 완악, 완악. 우리말로 완악이라고 번역된 이 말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은 두 가지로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카바드, 하나는 카바드, 그리고 하나는 하자크. 오늘 안 나왔나? 어, 안 나왔네. 어. 카바드랑 하자크, 이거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거든. 근데 이 카바드는 일단 어떤 뜻이 있냐면은 무거운, 어, 그리고 힘겨운, 뭐 그런 느낌의 단어가 이제 카바드예요. 카바드. 그리고 그 다음에 하자크. 하자크는 뭐냐면 뭘 하자. 그러니까 이 하자크가 아니라 하작, 이 강하다, 또 강하게 하다, 그런 느낌을 가진 단어가 하작이에요. 하작. 예. 그러니까 바로는 지금 카바드, 무겁게, 그리고 하작, 그리고 강하게 하면서 아주 무겁고 단단하게 자기의 마음을 이 붙잡으면서 결코 변할 마음이 없이 그의 마음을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완악하게 되어져 있는 이 바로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바로가 지금 모세를 통한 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이렇게 완악하게, 또 한국어로 완강하게라고도 이제 번역을 했는데, 이 바로가 완악하게 또 완강하게 버티고 있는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크게 두 가지예요. 그것은 먼저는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완강하게 고집을 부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바로가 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그렇게 고집을 부리고 있는 이 이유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로가 하나님의 명령 앞에 고집을 부린 이유, 첫 번째 이유 뭐라 그랬죠? 파라오가, 바로가 하나님을 뭐 했기 때문에? 그치, 무시, 무시했기 때문이에요. 먼저 우리 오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출애굽기 오 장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바로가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로 보내라 라고 했다. 그러니까는 바로가 말하는 거예요. 누구? 여호와? 여호와가 누군데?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 모세에게 뭐라고까지 도발을 하냐면, 야, 니네 신이 진짜 신이야? 너네 신이 진짜 신이면은 기적을 보여봐봐. 이적을 행해봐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가 또 이적을 행하잖아요. 아까 우리 찬양 인도자가 말한 것처럼 지팡이를 내던져. 지팡이를 내던지니까 이제 뱀으로 변하는 그런 기적까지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가 하나님을 인정해요? 인정 안 해요? 인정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바로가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완강한 마음을 가지고 고집을 부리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는 이 이유는 당시에 파라오, 이 파라오들은 자기들이 태양신 라, 태양신 라라고 하는 태양신이 있었어요. 이 태양신 라의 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파라오도. 안나 맞아 아니야? 맞다 그러잖아. 예, 이집트에서 온 사람이 맞다고 하면 맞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파라오 본인은 태양신과 같은 건데 지금 노예들의 신인 여호와가 지금 나에게 명령한다? 그래서 그 여호와를 인정하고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한다? 그러면 이게 이 파라오로서는 이 태양신으로서의 자존심이 상하게 돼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명명백백한 그 기적과 역사들을 보면서도 외면하고 모르는 척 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더라고요. 왜? 단순히 자존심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지금 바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세상에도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있죠. 교회가 말하는 것보다 또 성경이 말하는 것보다 우리 논리가 더 뛰어나. 교회에서 주장하고 성경에서 주장하는 것보다 내 생각이 더 옳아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파라오, 바로 왕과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중에는 없을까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굽히지 않는 그런 모습 나에게 없습니까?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의 자존심만 내세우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도 자기 뜻대로 그리고 자기 고집을 부려가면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생각은 이런 거예요. 야, 내가 교회는 다니지만 성경은 옛날 기준이야. 성경은 그때의 기준이지. 그리고 성경은 지금의 삶과 맞지가 않아. 그리고 목사가 뭘 한다고 자꾸 앞에서 또 <laughs> 목사가 뭘 한다고 자꾸 앞에서 말을 해. 어. 세상은 정글이지. 내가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어. 어. 컨닝을 하든 뭘 하든 뭔 상관이야. 성적만 내면 됐지. 불법 토토든 아니든 뭐 어때. 돈만 벌면 됐지. 돈만 벌면 되는 거 아니야. 불법이든 아니든 뭐가 중요해. 돈만 벌면 됐지. 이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척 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듣고도 모르는 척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이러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교만한 사람, 교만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내 생각이 맞아, 내가 더 잘 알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사람, 못 들은 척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교만한 사람들에게 많은 경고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경고를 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경고 하나만 보자면 잠언 십육 절 말씀, 잠언 십육 장 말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주 쉽게 말해서 교만하면 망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바로가 그렇게 교만한 사람이었어요. 바로가. 그 교만한 바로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자존심만 내세우던 그 바로 어떻게 돼요? 말씀 그대로 패망하고 넘어지게 된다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열 가지 재앙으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유일한 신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한 분밖에는 참 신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 그 어떤 보다, 어떤 것보다도 권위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교만하게 나의 고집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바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쓸데없는 고집을 부린 이유 첫 번째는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 바로가 하나님 앞에 쓸데없는 고집을 부린 두 번째 이유는 바로가 개인의 이익, 음, 자기 자신의 이익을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이익 때문에 이익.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라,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했을 때 바로가 선뜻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수 없었던 그 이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굉장히 귀한 노동력이었어요. 노동자원. 말씀드렸듯이 애굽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썼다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노예가 뭐예요? 말 그대로 돈을 싸게 주고 부려먹을 수 있는 일꾼이에요. 그쵸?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치게 된다면은 더 비싼 돈을 주고 비싼 일꾼을 사든지 아니면 애굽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돈 되는 일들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국가의 이익 또 왕으로서 자기의 이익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해서 손해를 보고 또 자기의 이익을 잃게 될 것 같으니까 이 바로 왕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겠다. 왜? 내가 손해를 보게 생겼으니까 하면서 완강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고집을 부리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의 이러한 고집의 결과가 뭡니까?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결국 열 가지 재앙. 열 가지 재앙으로 더 큰 손해가 이 파라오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행한다면 내가 손해보게 된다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손해야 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로 섬기죠. 뭐 리더로, 또 교사로, 찬양팀으로 여러 가지로 섬겨요. 그렇게 섬길 때 내 상황도 성, 내 상황도 생각하면서 섬기고 봉사해야지. 무조건 섬기고 무조건 봉사하면 내 시간 손해다. 그리고 내 체력 손해 아니냐. 그리고 또 그때에 뭐 일도 못하니까 내 물질 손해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들 수 있어요. 예. 또 일주일에 한 번만 예배면, 예배 한 번만 드리면 되지. 뭐 화요 렘넌트에 금철에 새벽기도에 이거는 에너지 낭비다. 그 시간에 뭘 이렇게 예배를 쫓아다니냐. 이건 또 체력 낭비다. 또 교회에서만 예배 드리면 되지 뭘 또 집에까지 쫓아와가지고는 집에서 성경 읽고 큐티하고 기도하는데 시간 드리는 거는 시간 손해다. 어. 그 시간에 알바를 하면 돈이라도 버는데 알바도 못하니까 돈도 못 버는 물질적인 재정적인 손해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삶, 그리고 성도의 삶이 손해보는 삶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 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를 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지 나의 어떠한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지 내가 내 인생의 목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먹고 내가 생활하게 하는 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이시지 내가 어떠한 노력과 나의 어떠한 발버둥으로 내가 먹고 내가 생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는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인생을 결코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결코 망하게 두지 않으신다고. 결코 세상이 말하는 손해들을 입는 인생이 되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고 순종하면서 사는 인생, 그 인생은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이 복 주신다라는 것이 성경 여러 곳에서 증거되어지고 있죠. 그 중에서도 딱 한 곳만 본다면 욥기예요. 욥기. 고난 가운데 있었던 욥에게. 고난 가운데 있었던 욥에게 이 하나님은 이 엘리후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욥기 삼십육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아주 단순하게 말한다면은 순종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 잊지 않으시길 바라요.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다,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 아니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청년 삼 부 예스 공동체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리석은 고집을 부릴 때가 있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세상을 잘 안다는 그런 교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도 해요. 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손해볼 것 같다라는 그런 두려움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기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맞죠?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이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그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 교만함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요. 그리고 나의 목자 되시고 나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큰 은혜와 복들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뭔지 기억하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을까요? 네. 어리석은 고집은 손해만 늘린다. 네. 어리석은 고집은 손해만 늘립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만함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그리고 불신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은혜와 복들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찬양하고 말씀.